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은 우리 일 구역 예, 식구들 특송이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예, 우리 일 구역 식구분들 찬양 감사드립니다. 어느 날 세 여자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여자가 먼저 자기 남편을 참 자랑하고 싶어 이야기를 꺼냅니다. 우리 남편은 공장 감독관인데 그 밑에 열 명이 있답니다. 그랬더니 두 번째 여자가 지지 않으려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남편은 군인인데 그 밑에 백 명이 있지요. 하면 중대장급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여자가 가소롭다는 듯이 말합니다. 그래요? 우리 남편은 발밑에 적어도 오천 명입니다. 이 얘기를 딱 듣는 순간 두 여자가 야, 오천 명이면 그룹 회장 정도 되겠구나. 도대체 무슨 일을 하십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 공동묘지에서 잔디 깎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laughs> 예, 발밑에 있는 게 확실하고 오천 명을 관리하고 있다니까 밑에 오천 명 맞더라고요. 아, 참 이런 남편, 훌륭한 남편이죠? 예. 할렐루야. 네, 오늘 읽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성만찬의 의미를 한번 깊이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가의 다락방에 들으셨을 그때 최후의 만찬이라고 불리는 이 성만찬, 이것으로 나를 기념하라 하시는 말씀을 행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후부터 그리스도교 안에서는 아주 중요한 예식으로 성찬식의 원형으로 우리가 삼고 오늘날 그 성만찬, 그 성찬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우리 교회는 일 년에 두 번 하던 성만찬 예식을 우리는 이제 분기별로 일 년에 네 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최후의 만찬은 당시 유대인들에게서 가장 중요한 절기인 유월절 행사를 그대로 재현시키고 있는 모습일 뿐 아니라 또 그 전 이스라엘 백성이 감격적인 출애굽 사건을 깊은 깊이 음미하는 기념의 행사 또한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거슬러 올라가면은 출애굽할 때에 그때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그 이후로는 이 모든 것들이 계속 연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절기를 더욱더 견고하게 지키게 하는 그런 기념적인 행사로 성만찬을 계속 진행해 왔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그것을 일관적인 의미로 계속 계승하면서 의미를 두면서 우리가 성찬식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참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님의 떡과 주님의 잔을 그냥 내가 받는다, 이건 하나의 예식이니까 뭐 교회 오면 당연히 하는 연례 행사지 이렇게 생각하고 받는다고 하는 것하고 진정한 의미를 알고 의미를 부여받으면서 이 예식을 참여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의 의미를 분명하게 한번 짚고 우리가 이제 다음 달에 할 겁니다. 성만찬을 할 텐데 그 성찬식에 과연 우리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참여할 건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상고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성만찬의 의미는 무엇이고, 그리고 오늘 우리는 성찬 예식과 어떻게 연결되어 그것을 행하고 있는가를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째는 주님과 제자들 사이의 결속과 생명의 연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본래 유월절 음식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할 때에 급히 떠날 준비를 하면서 먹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런 감격적인 역사적인 사건을 기념토록 하기 위하여 너희는 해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에게 이런 유월절을 절기는 하나님께서 고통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상태에서 구출을 받아 자유를 얻게 된 큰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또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 거기에서 안전하게 지내게 됨에 대한 기쁨을 해마다 되새기는 절기로서 정착이 되어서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와 같은 성찬 예식을 아주 의미 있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성전과 가정에서 지켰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긍지를 함, 함양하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공동체를 결소, 묶어주는 겁니다. 끊어지지 않게 굉장한 효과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속력이 강해진다는 건 굉장히 아름다운 것입니다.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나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한때 수십만 명, 지금은 뭐 교세가 그 정도는 되지 않겠죠. 그 교회가 왜 이렇게 부흥됐느냐? 구역장들이 대단하대요. 목사급이래요. 교구를 돌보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놀랍게도 그들이 다른 교회에서 갖고 있지 않은 뭔가를 갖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빨간 백이래요. 빨간색 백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 저거 여의도 순복음교회 구역장이구나. 이게 딱 된대요. 그러니까 자신도 나는 우리 교회의 구역장, 남들도 아, 저 사람은 그 교회의 구역장이구나. 빨간 백 하나가 자신이 섬기는 교회의 구속력을 붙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빨간 백을 자랑스럽게 여기면서 다니고 거기 안에는 전도 대상자의 명단 그리고 돌봐야 될 명단을 수십 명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놓고 기도도 하고 찾아도 가고 또 돌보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빨간 백이 얼마나 그들에게 있어서는 대단하게 결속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이 성만찬도 성만찬을 참여하고 있는 그들은 내가 주님과 연합이 되었다는 거예요. 나는 그와 함께 된 자다라고 하는 것을 강하게 갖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먼저 떡을 떼시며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 몸이라. 또 잔을 나눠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나의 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 당신과 제자 간의 생명적 연합을 이 주님이 주시는 떡과 잔을 통하여 나의 몸이니 나의 피니 받아 먹으라, 받아 마시라. 이렇게 하면서 너와 나는 이제 하나이니라 라고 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떡과 잔은 주님의 몸과 피로 곧 자신을, 곧 생명을 나눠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연합을 이룬 자는 그리스도의 특성이 나타나는 겁니다. 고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이 이 땅에 있습니다. 이 물, 뭘 말하는 거냐? 세상의 모든 관계는 이해관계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해관계가 서로가 맞아 떨어지면 금세 친해집니다. 그러나 이해관계 가운데 내가 손해보게 되면 단칼에 자릅니다. 어제까지 그렇게 친한 사람이 오늘에 내게 어려움을 줄 것 같으면 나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이해관계예요. 그러나 피로 맺어진 관계는 이것을 초월하는 거예요. 이게 가족이에요. 여러분, 가족 아프다고 버려요? 내 새끼 아픈데 돈 몇 천만 원씩 병원비 내는 게 아까워. 너 이제 나랑 인연 끊자 하며 버리는 자식, 그런 부모가 이 땅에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기 때문에 내가 평생 짊을 지고 빚을 갚는 한이 있더라도 내 너 끝까지 품고 가리라. 이게 부모예요. 이 피로 맺어진 거예요. 주님과 나와도 그와 같이 피로 맺어진 주님이 주신 살과 주님이 주신 그 피를 내가 먹음으로 그리스도의 성품, 곧 예수님 닮는 모습이 내 안에 나타나기 때문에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표현이 또 이럴 때 쓰일 수도 있더라고요. 네 살밖에 안 된 아이를 옆에 두고 엄마 아빠를 두고 농담 삼아 있는 니네 엄마 아빠 아니야 라고 말을 하면 아이는 우리 엄마 아빠 아닌가? 이렇게 의문을 갖는 아이가 없어요. 아니, 아니라고 하면 아닌데요. 우리 엄마 아빠인데요. 아니, 니네 엄마 아빠 아닌 거야. 너네 엄마 아빠 아니니까 이제 부르지 마 라고 얘기하면 아이가 수긍합니까? 아닙니다. 아니요, 우리 엄마 아빠 맞는데요. 좀 더 강하게 어필하며 아이에게 무섭게 한들 아이는 주눅들지 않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 맞아요. 힘으로 안 되니까 울어요. 우리 엄마 아빠 맞다고 소리 지르고, 죽이면 죽음을 당할지언정 절대 부인하지 않습니다. 이것이요, 애가 배워서 그렇게 말할까요?
호적에 등재가 되어서 너는 나와의 법적으로 부자관계다라고 하는 것이 그가 알아서 이는 우리 아빠의 우리 엄마라고 말할까요? 아닙니다. 피로 맺어졌기 때문에 가르치지 않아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하나 된 거고 예수님과 하나 된 거는 부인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성만찬을 통하여 나는 주님과 하나입니다, 이거를 알고 성찬식을 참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은 성찬식 때마다 내가 이 잔을 마시고 이 떡을 먹을 때마다 내가 주님과 하나이구나, 이 믿음을 가지면서 이 분잔 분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성찬 예식의 중요한 의미를 깨닫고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새 언약을, 아, 옛 언약을 새 언약으로 재다짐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짐승의 피로 세운 새 옛 언약을 지금 곧 유월절을 예식을 성만찬에서 말씀하신 바 당신의 십자가를 처형을 통하여 당신의 피로 새 언약이라고 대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피의 언약을 짐승을 죽여서 그 언약을 세웠고, 지금 예수님은 그 피가 이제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피로 바뀌어서, 왜 이렇게 바뀌느냐? 예수님 이전에도 이미 피 흘림이 있었지만 짐승의 피로는 육체의 더러움은 씻을 수 있을지언정 그 사람의 영혼의 죄는 씻지 못하기 때문에 대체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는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몸소 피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이 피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더불어 육체도 깨끗하게 됨을 약속하고 있다는 말씀이 바로 이 성만찬의 옛 언약이 새 언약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약속이 성취되는 거예요. 구약의 비유요 모형이요 그림자와 같았던 그 옛 언약, 이것이 이제 실상이신 예수님이 와서 이제 대체됐다는 사실을 확연하게 나타낸 것이 바로 오늘 먼저는 성찬 예식을 통하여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이제 도시에서는 그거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음 아세요? 어음.
네, 이 어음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는데, 어, 사업하는 대부분의 분들이 돈을 갖고 사업하지 않아요. 은행을 통해서 돈을 좀 대출을 받든지 아니면 이제 인맥을 통해서 이렇게 관계를 맺으면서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때 어음을 발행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어음이라고 하는 것은 당장 내 주머니에 현찰이 없어요. 그러나 미래에 약속한 날짜에는 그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이 사람과 A하고 같이 사업을 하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줄 돈이 일주일 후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 일만 아니라 다른 일도 함께 하기 때문에 이때 지금 돈이 없어요. 그때 들어오니까. 근데 지금 이 일을 해야 돼요. 일주일 후에 돈이 들어오지만 지금은 없지만 일주일 후에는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일주일 후에 당신에게 어음을 이제 줄 테니까 일주일 후에 그때 돈을 내가 지불하겠다 하면서 약속하는 것이 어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분명히 일주일에 그 돈이 들어오기에 확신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게 그렇게 될 때도 있지만 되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예요. 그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어떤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그 사람이 나한테 대금을 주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람과 한 약속을 내가 지키지 못할 수도 있다. 이거 뭐라 그래? 부도됐다는 거예요. 약속을 못 지키기 때문에. 이때 지키지 못함으로 어떤 일이 내게 나타나느냐? 이때 지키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법적으로 절차를 통하여서 강제 징수가 이루어져 그때 마침내 회사가 넘어가는 부도 처리가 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원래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 그렇게 돈을 받을 걸로 다 준비돼 있던 거예요. 하지만 불가항력적으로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그런 것입니다. 약속을 어기려고 어긴 게 아니라 지킬 수 있는 모든 여건을 자기가 확신했기 때문에 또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이루지 못하는 게 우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구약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율법 이후로 모세 이후로부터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는 어떤 분이다. 이사야 선지자 오십삼 장을 통하여서 흠모할 만한 것도 없는 메시아. 정말 모든 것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다 예언돼 내려옵니다. 성경학자가 그걸 연구했어요. 그래서 성경학자는 구약의 많은 방대한 양을 기록한 것을 연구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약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예언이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열 가지 중에 예언했는데 세 가지만 맞춰도 그 사람 존경받습니다. 어쩌면 대단하다고 이런 말 들었는데 성경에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 예언이 예수님을 통하여 다 이루어짐을 성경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구약의 성경의 모든 예언이 이루어짐에 대하여 그들 당시에는 그걸 모릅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들은 메시아 오기 전에 다 죽어요. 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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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만이 예수님을 마지막 봤어요. 그 전에 모든 선지자는 예언하고 죽었어요. 못 봤다는 얘기예요. 오직 세례 요한만 그걸 보고 아, 이분이시구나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과 나는 어떻습니까? 그분에 대하여 성경을 봄으로 약속을 다 이루신 분이구나 이걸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나의 믿음은 이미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삼만 이천오백여 가지라는 수, 수많은 약속이 이미 이루어짐을 보았으니 그 외 다른 약속도 당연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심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짐승의 피로 그와 같이 했던 것을 대치하는 이 약속 또한 새 언약이 되는 이 주님의 보혈, 아직은 흘리지 않으셨잖아요. 지금은 성만찬을 통해 이제 앞으로 십자가 지시기 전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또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억지로 그냥 믿습니다, 믿습니다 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성경의 모든 예언이 성취됨을 나는 확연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고 그대로 다음 약속도 믿어 나는 아멘 올시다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이게 바로 성만찬의 주님의 새 언약을 믿어 의심하지 않는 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 우리는 이렇게 새 언약의 증표로 우리는 성만찬 성찬 예식을 통하여 그분의 피와 또 그분의 약속의 말씀이 내게 응해졌다는 사실을 믿어 의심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피로 내 죄가 속죄하고 사함받았음을 믿는 것이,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겁니다. 약속이 이루어진 걸 봤기 때문에 내 죄도 용서를 구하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면 깨끗하게 나, 사라진다고 또 씻김을 한다는 사실을 믿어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또한 그의 떡을 먹음으로 인하여서 영생의 자리로 내가 나간다는 사실 또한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믿음을 견고하게 갖는 의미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결코 덮어놓고 믿지 않습니다. 성경을 펼치고 말씀이 그런가 하여 말씀을 상고하고 믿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는 그는 절대 흔들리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바로 약속이 응해지는구나, 성취되어지는구나, 말씀대로 되어지는구나, 이 확신을 가지고 믿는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만찬의 의미를 갖고 이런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 메시아의 궁극적인 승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만찬의 자리에서 떡과 잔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나서 마지막 선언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내가 어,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아, 예수께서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이는 내 몸이라 이는 내 피라 하셨던 이것은 곧 죽음을 뜻한 거예요. 내 살과 내 피를 나누어 주면 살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내어놓은 거, 생명을 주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이것은 죽음에, 죽음에 대한 선언으로 받아들입니다. 나중에 말씀은 위대한 승리의 선언이 아닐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에서 새 포도주를 마시기까지 난 다시 이 잔을 마시지 아니하겠다. 그러니까 내가 다시 포도주를 마시는 날이 있게 될 경우는 나는 하늘나라에 있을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늘나라 가려면 그냥 가지 않아요. 부활을 하셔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죽음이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하늘나라에서 이제 다시 이와 같은 포도주와 잔을 마실 날이 도래하겠지만 그때 갈 때까지는 나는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난 뒤에 가게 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성만찬에 참여하는 자들은 예수의 죽으심과 예수의 부활하심을 함께 연합함을 믿어 의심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대한 소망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자가 바로 성만찬을 참여한 자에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만한 자가 초대교회에 얼마나 많았는지 사자굴에 들어가도 찢김을 당하면서도 저주하지 않고 그냥 찬송 부르다가 가버리는 겁니다. 수장대에서 몸이 카카하면서 죽어가는데도 부인하지 않고 죽어가며 웃으며 기도한 자가 그 자들이에요. 왜요? 부활을 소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부활을 소망하지 않으면 절대로 그렇게 못 죽어요.
부활을 소망한데 이들은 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여 주님과 연합하여 그분의 약속이 내게 완전히 이루어짐을 믿어 의심하지 아니하고 그로 말미암아 나는 하늘나라에서 그와 함께 있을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성찬 예식을 통하여 그들의 결속된 믿음은 절대 흔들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도 그래야 돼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며 여러 가지 많은 유혹이 오고 미혹이 오고 말로 못할 어떤 어려움과 시험이 와도 끝까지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등의 모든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늘 이제 성찬 예식을 참여할 때마다 이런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또 알고 또 그 뜻을 분별하여서 참 의미를 갖고 성찬 예식에 참여함으로 더 큰 은혜를 여러분 스스로가 좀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